만약 당신의 창문이 단순히 건물의 구멍이 아니라 당신의 가장 깊고 은밀한 정신세계를 남김없이 비추는 거울이라고 한다면 당신은 그 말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완벽한 집을 꾸미기 위해 소파의 질감이나 벽의 색상에 대해서는 끝없이 고뇌하면서도 정작 창문은 빛을 가리고 외부의 시선을 차단하는 단순한 기능적 도구로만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당신의 집에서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과 미묘한 불안감을 느낀 적이 있다면 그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당신이 무심코 선택하여 달아놓은 그 커튼 한 장에 봉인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정성껏 꾸민 그 공간이 사실은 당신의 정서적 안녕을 조용히 좀먹고 있다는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깊은 탐험을 통해 우리는 창문을 단순히 가리는 기술을 넘어 그것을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곳으로 통하는 문으로 여기는 지혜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정신분석학의 위대한 개척자 칼 융의 통찰력을 빌려 당신의 평범한 집을 진정한 의미의 감정적 안식처로 탈바꿈시키는 심오한 원리를 밝혀낼 것을 약속합니다. 이제 당신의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창문이 바로 당신 자신에 대해 무엇을 속삭이고 있는지 귀 기울여 들을 준비를 하십시오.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당신의 공간과 당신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은 영원히 바뀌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사회적 존재로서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기 위해 특정한 가면을 쓰고 행동합니다. 칼 융은 이를 페르소나, 퍼소나라는 용어로 정의했는데 이는 개인이 세상에 보여주고자 선택한 공적인 얼굴이자 사회적 역할입니다. 놀랍게도 이 페르소나의 원리는 우리 인간의 정신에만 국한되지 않고 우리가 거주하는 공간, 특히 우리의 집에도 놀라울 정도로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그리고 한 집의 페르소나를 가장 극명하고 정직하게 드러내는 상징적인 장치가 바로 창문과 그 창문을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창문 트리트먼트입니다. 당신이 고심 끝에 선택한 커튼, 블라인드 혹은 셔터는 결코 단순한 장식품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집이 외부 세계를 향해 자신을 어떤 존재로 규정하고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선언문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육중하고 화려한 패턴의 벨벳 커튼을 굳게 닫아놓은 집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 집의 페르소나는 외부 세계에 우리는 가족의 유대와 전통을 무엇보다 중시하며 우리의 사적인 영역은 신성불가침이다. 우리는 외부의 혼란과 소음으로부터 우리를 견고하게 방어한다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대대로 이어져 온 가문의 위엄이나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중시하는 가족의 집단적 페르소나를 상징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바람에 하늘하늘 흔들리는 낡은 시폰 커튼이나 인위적인 장식을 최소화한 미니멀한 롤스크린을 선택한 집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이 집의 페르소나는 우리는 숨길 것이 없으며 세상과 자유롭고 투명하게 소통하기를 원한다. 우리는 변화에 열려 있으며 현대적인 가치를 추구한다고 말하는 듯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창문을 통해 우리가 지향하는 가치, 우리가 세상에 보여주고 싶은 이미지를 끊임없이 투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감정적 문제는 바로 여기, 우리가 구축한 집의 페르소나와 우리 내면의 진정한 욕구가 충돌하는 지점에서 발생합니다. 가령 당신의 영혼은 사실 따스한 아침 햇살을 듬뿍 받으며 자연의 생명력과 연결되고 싶은 강렬한 욕구로 가득 차 있지만 소셜미디어에서 유행하는 호텔처럼 고급스럽고 시크한 인테리어라는 사회적 압박감에 못 이겨 두꺼운 암막 커튼을 선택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매일 아침 당신의 무의식은 생명의 빛을 갈망하며 울부짖지만 당신의 집은 그 빛을 차갑게 차단하며 당신의 가장 원초적인 욕구를 억압합니다. 그 결과 집은 더 이상 편안한 재충전의 공간이 아니라 원인을 알 수 없는 무기력감과 정서적 고립감을 증폭시키는 공간으로 변질됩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보여야 한다는 외부의 기준에 맞춰 우리의 공간을 연출합니다. 하지만 그 선택이 우리의 깊은 심리적 필요와 어긋나는 순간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를 가두는 정교한 감옥을 설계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집이 쓰고 있는 그 아름다운 가면이 혹시 당신의 영혼을 질식시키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에 보여주는 집의 공적인 얼굴에 대해 깊이 탐색해 보았다면 이제는 그 빛이 결코 닿지 않는 어두운 구석, 우리가 의도적으로 혹은 무의식적으로 숨기고 있는 그림자의 영역으로 들어가 볼 차례입니다. 당신의 방 안에 길게 드리워진 그 그림자는 당신 정신의 가장 깊은 곳에 숨겨진 미지의 영역과 과연 어떻게 연결되어 있을까요? 칼 융의 심층 심리학에서 그림자, 섀도우는 개인이 인정하고 싶지 않아 무의식 속으로 억압해버린 자기 자신의 어둡고 미개한 측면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악하거나 부정적인 특성만을 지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용납되지 않을 것 같은 원초적인 본능, 표현되지 못한 슬픔과 분노, 그리고 실현되지 못한 창의적 잠재력까지 빛의 세계인 의식의 영역으로 나오지 못한 모든 가능성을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놀랍게도 우리 집이라는 물리적 공간에서 벌어지는 빛과 그림자의 미묘한 상호작용은 우리 내면의 정신이 자신의 그림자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를 그대로 비추는 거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창문을 통해 유입되는 빛의 양과 질을 조절하는 방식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그림자를 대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하고 정직한 상징 중 하나입니다.
현대 사회는 밝음을 긍정적인 것, 어둠을 부정적인 것으로 이분법적으로 나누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향은 주거 공간에도 그대로 반영되어 많은 사람들이 가능한 한 집안의 모든 공간을 인공조명으로 환하게 밝히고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구석을 없애려 애씁니다. 하지만 심리적인 관점에서 볼 때 그림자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공간은 정서적으로 극심한 피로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한순간도 긴장을 늦추지 않고 완벽한 사회적 역할을 수행해야 하며 자신의 약점이나 진솔한 감정을 단 한 번도 드러낼 수 없는 상태와 유사합니다. 그림자가 없는 집은 우리 영혼에게 쉴 수 있는 은신처를 제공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암막 커튼으로 한 점의 빛도 허용하지 않는 침실이나 구조적으로 자연광이 거의 들지 않는 어두운 서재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표면적으로는 숙면이나 집중을 위한 기능적인 선택으로 보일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훨씬 더 깊은 심리적 동기가 작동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어둠은 혼란스러운 외부 세계로부터의 완벽한 도피처이자 타인의 시선이나 기대를 의식하지 않고 온전히 자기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안전한 자궁과 같은 공간을 상징합니다. 바로 그곳에서 우리는 사회적 가면을 벗어던지고 억눌렀던 슬픔을 마음껏 분출하거나 혹은 아무것도 하지 않을 완전한 자유를 누립니다. 이것이 바로 융이 강조했던 그림자 작업, 섀도우 워크, 즉 자신의 어두운 이면을 외면하지 않고 기꺼이 마주하며 통합해 나가는 치유의 과정이 물리적으로 일어나는 신성한 공간입니다. 진정으로 건강한 집은 건강한 정신과 마찬가지로 밝은 의식의 빛과 깊은 무의식의 그림자 모두를 필요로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둘 사이의 균형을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빛의 투과율을 미세하게 조절할 수 있는 우드 블라인드나 얇은 속커튼과 두꺼운 겉커튼을 함께 설치하여 상황에 따라 빛의 유입을 자유자재로 연출하는 방식은 매우 심오한 심리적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필요에 따라 외부 세계와 적극적으로 교류하고 빛을 들여옴, 또 때로는 우리 자신만의 깊은 내면으로 침잠하여 성찰할 그림자를 만들 수 있는 심리적 유연성을 물리적으로 구현하는 행위입니다. 만약 우리가 집안의 어둠을 병적으로 두려워하고 무조건 없애야 할 대상으로만 여긴다면 그것은 어쩌면 우리 내면의 미지의 그림자를 마주하기를 두려워하는 우리 마음의 비명일지도 모릅니다. 창문을 통해 빛과 그림자의 성스러운 춤을 의식적으로 연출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밝은 자아와 어두운 자아 모두가 안심하고 공존할 수 있는 진정한 치유의 공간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집이 세상에 보여주는 공적인 얼굴, 페르소나가 내밀한 깊이, 그림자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집은 결코 고립된 섬이 아닙니다. 창문은 안과 밖을 가르는 경계인 동시에 그 둘을 잇는 신비로운 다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창문이라는 프레임 너머로 보이는 저 풍경은 우리 생활 공간의 영혼과 우리가 발딛고 선 더 광활한 세상과의 연결에 과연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창문은 단순히 집의 안과 밖을 구분하는 건축적 요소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칼 융의 심오한 관점에서 바라볼 때 창문은 한 개인의 내면세계, 집의 내부, 아 시공간을 초월하여 인류가 보편적으로 공유해온 원초적 이미지와 상징의 바다, 즉 집단 무의식, collective unconscious의 세계, 집의 외부를 연결하는 성스러운 포털입니다. 창문이라는 프레임을 통해 우리 눈에 들어오는 풍경, 그것이 사계절의 변화를 보여주는 숲이든, 역동적으로 넘실대는 바다이든, 혹은 수많은 사람들의 욕망이 교차하는 복잡한 도시의 거리이든 은 단순한 시각적 정보가 아니라 우리의 가장 깊은 무의식에 끊임없이 상징적인 메시지를 보내는 거대한 스크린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서재 창밖으로 보이는 수백 년 된 거대한 느티나무는 단순히 오래된 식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의 신화와 이야기 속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생명의 나무라는 원형, 아어커타입을 건드립니다. 매일 아침 그 나무를 바라보는 행위는 우리의 무의식의 성장, 깊은 뿌리, 그리고 세대를 이어가는 생명력이라는 강력하고 긍정적인 메시지를 조용히 각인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날카롭게 솟아오른 회색빛 고층 빌딩 숲의 풍경은 성공에 대한 야망, 치열한 경쟁, 그리고 인간의 끝없는 성취욕과 같은 현대적인 원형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 풍경은 어떤 이에게는 역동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지만 다른 이에게는 개인이 감당하기 힘든 거대한 사회 구조에 대한 압도적인 불안감을 안겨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창문 트리트먼트가 수행하는 역할은 극적으로 중요해집니다. 당신이 어떤 종류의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선택하느냐는 당신이 이 거대한 집단 무의식의 흐름과 어떤 방식으로 관계를 맺을 것인지를 의식적으로 결정하는 매우 능동적인 행위입니다. 만약 당신이 창밖의 자연 풍경이 주는 평화로움을 사랑하지만 때로는 그것이 너무 광활하게 느껴져 위축된다면 부드러운 질감의 리넨 커튼을 사용하여 그 풍경을 한겹 부드럽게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이는 외부 세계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의 공간으로 초대하면서도 동시에 그것에 압도당하지 않고 아늑한 심리적 경계를 유지하는 지혜로운 방식입니다. 만약 창밖의 도시 풍경이 주는 혼란스러움과 소음이 당신을 지치게 한다면 상하로 조절이 가능한 top-down bottom-up 방식의 블라인드를 사용하여 복잡한 지상의 풍경은 가리되 평화로운 하늘이나 구름의 움직임만을 선택적으로 framing하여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외부 세계의 혼돈을 수동적으로 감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내가 원하는 의미와 아름다움을 적극적으로 찾아내어 나의 내면으로 가져오는 대단히 창의적이고 심리적인 행위입니다. 나아가 스테인드글라스나 다채로운 패턴의 시트지를 창문에 부착하는 것은 외부에서 쏟아져 들어오는 평범하고 무의미한 빛을 나만의 개인적이고 신성한 의미를 담은 살아있는 예술 작품으로 변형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외부 세계, 집단 무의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 그것을 나의 내면 세계, 개인 무의식을 통해 재해석하고 통합하여 완전히 새로운 의미를 창조해내는 융의 개성화, individuation, 과정의 가장 강력한 시각적 은유가 됩니다. 결국 창문을 꾸미는 행위는 외부의 시선을 막는 소극적인 방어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둘러싼 세상의 거대한 상징적 에너지와 의식적으로 관계를 맺고 그것을 우리의 정서적 안정과 영적 성장의 자양분이 되는 방향으로 섬세하게 조율하는 적극적인 영혼의 활동입니다. 우리는 외부 세계를 무조건 차단하는 대신 그 세계와의 연결을 예술적으로 curating함으로써 창밖의 풍경을 더 이상 불안과 혼돈의 원천이 아닌 끝없는 의미와 에너지의 원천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집에 가면 그림자, 그리고 외부 세계와의 연결이라는 각기 다른 심리적 조각들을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개별적이고 때로는 상충하는 요소들을 과연 어떻게 하나의 조화로운 전체로 통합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 집이 마침내 분리된 조각들의 집합이 아닌 완전하고 통일된 자기, 셀프의 완벽한 표현이 되어 그토록 갈망하던 깊고도 최종적인 조화의 감각에 도달할 수 있을 있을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탐험해온 심리적 여정의 다채로운 조각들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 세심하게 연출된 집의 얼굴인 페르소나, 내면의 깊이와 미지의 가능성을 품고 있는 그림자, 그리고 인류의 보편적 지혜와 연결되는 통로인 집단 무의식은 각각 우리 정신의 필수적이고 중요한 측면들을 상징합니다. 이 모든 개별적인 요소들을 외면하거나 억압하지 않고 의식적인 노력으로 조화롭게 통합하여 하나의 온전하고 유기적인 전체를 이루어내는 과정, 이것이야말로 칼 융이 인간 정신 발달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제시했던 개성화, individuation, 즉 자기 실현의 과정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집이라는 공간, 특히 그 공간의 눈과 같은 창문은 이 추상적이고 심오한 개성화의 과정을 우리의 일상 속에서 구체적으로 실현하고 강력하게 지원하는 놀라운 무대가 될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영혼을 치유하는 감정적 안식처를 만드는 궁극의 비결은 어느 한 가지 기능에만 특화된 완벽한 커튼 하나를 찾아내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복잡하고 다층적이며 때로는 모순적으로 보이는 심리적 요구들을 모두 따뜻하게 끌어안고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유연하고 역동적인 시스템을 창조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긴 여정의 최종적인 해답이자 가장 실용적인 지혜입니다. 예를 들어 거실 창문에는 낮 동안 낡은 속커튼을 사용하여 외부의 부드러운 햇살과 세상과의 활기찬 연결감을 느끼게 함으로써 우리의 사회적이고 활동적인 면모, 페르소나를 만족시킵니다. 그러다 저녁이 되면 그 위에 설치된 두꺼운 암막 커튼을 닫아 완전한 어둠과 고요한 프라이버시를 확보하며 지친 영혼이 내면을 성찰하고 깊은 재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림자. 이처럼 커튼을 이중으로 겹쳐 설치하는 단순한 행위는 사실상 심리적으로 건강하고 통합된 개인이 가진 정신적 유연성을 물리적으로 완벽하게 구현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나는 세상과 빛 속에서 교류할 필요도 있지만 동시에 나 자신만의 어둠 속에서 온전히 홀로 있을 시간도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깊이 인정하고 그 두 가지 상반된 상태 모두를 존중하는 성숙한 공간을 만드는 지혜의 발현입니다. 또한 빛의 각도와 유입량을 블라인드의 각도를 조절하여 미세하게 조율하는 행위는 외부 세계로부터 오는 자극들을 무조건적으로 수용하거나 혹은 완전히 차단하는 극단적인 방식이 아니라 그것을 나의 현재 감정 상태와 내면의 필요에 맞게 능동적으로 조절하겠다는 의식적인 선택의 의지를 매일 실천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개성화 과정의 핵심인 자기 조절 능력과 의식의 힘을 일상 속에서 훈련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이 글의 서두에서 던졌던 약속을 온전히 이행하게 됩니다. 당신의 집에서 느껴졌던 그 정체 모를 불편한 느낌은 다름 아닌 당신의 정신 속에서 오랫동안 소외되고 무시당했던 어느 한 부분의 간절한 외침이었습니다. 그것은 따스한 햇빛을 갈망하던 당신의 그림자였을 수도 있고, 혹은 세상의 소음으로부터의 안전한 보호를 원했던 당신의 페르소나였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창문이라는 영혼의 렌즈를 통해 그 내면의 목소리를 명확히 듣는 법을 배웠습니다. 당신의 공적인 자아, 당신의 사적인 자아, 그리고 당신이 세상과 연결되고자 하는 방식 모두를 존중하는 창문 트리트먼트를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연출함으로써 당신은 당신의 집을 단순한 콘크리트 구조물에서 당신의 자기 실현 여정을 함께하는 살아있는 파트너로 영혼의 진정한 안식처로 마침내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당신의 창문은 더 이상 단순한 건축적 요소가 아니라 당신이라는 유일무이한 존재의 이야기를 그려나가는 영혼의 캔버스입니다. 이제 그곳을 단지 미적인 아름다움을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 존재의 온전함을 위해 장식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의 집은 마침내 당신의 육신을 보호하는 물리적 공간을 넘어 당신의 영혼이 태초부터 그토록 갈망해왔던 바로 그 궁극의 집이 되어줄 것입니다.